안녕, 나는 김너구리다 구리. 오늘은 제주 대표 음식 감귤을 소개해보겠다 구리. 저기 우리 시민이 지나간다. 도와주러 가볼까? 무슨 일이냐 구리. 또박또박 말해줘라 구리.
제주의 보석 같은 감귤이 나한테서 사라졌다고.
내가 같이 그 문제를 해결해주겠다.
정말? 첫 번째 용의자 나와주세요.
안녕, 나는 이 섬의 주인 너굴 사장이야. 나는 나쁜 짓을 잘 하지 못해 구리. 그래서 나는 귤을 훔치지 않았어 구리. 나는 그러버릴 용의자가 아니야 구리.
두 번째 용의자 나와주세요.
안녕, 나는 KK야. 나는 음악에 집중하느라 음식을 별로 안 먹고 귤도 싫어하고 안 먹어. 그래서 나는 범인이 아니야.
세 번째 용의자 나와주세요.
안녕, 나는 KK의 오촌의 동생의 친구의 옆집 아줌마의 남편의 딸이야. 나는 요즘 KK의 음악을 작곡하느라 밥을 거의 먹지 않아. 그래서 나는 귤을 훔치지 않았어.
네 번째 용의자 나와주세요.
안녕, 난 KK 사촌의 CC야. 나는 닌자 수련하느라 이 사건을 아예 모르지만 귤을 안 먹었어.
다섯 번째 용의자 나와주세요.
안녕, 나는 KK의 삼촌의 동생의 동생의 친구의 언니인 비비야. 나는 사건이 일어났을 당시 술래잡기를 하고 있어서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. 그리고 귤도 안 좋아해. 그러므로 나는 범인이 아니야.
피해자 나와주세요. 집 창고를 정리 중 내 하나뿐인 감귤이 사라졌어. 이게 무슨 소리지? 이건 내가 찾던 감귤이잖아. 그런데 왜 여기 칼집이 나 있지? 칼집. 이 주민에서 칼을 쓰는 주민은 단 한 명. 바로 CC! 거기 너굴 경찰이죠?
네.
여기 제가 범인을 찾아냈어요. 빨리 우리 집으로 와주세요.
알겠습니다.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.
경찰분들 오셨군요.
무슨 사건이죠?
제 현관에서 칼집 있는 채로 발견된 감귤이 있었어요.
칼을 쓰는 건 CC밖에 없는데요?
네, 맞아요.
실제 집은 바로 저기야. 출동하자.
출동!
출동.
화이팅!
저기요, 문 여세요.
경찰입니다. 문 여세요.
누구세요?
경찰입니다.
경찰입니다.
누구세요?
잡아!
왜 그러시죠?
안 돼! 빨리 잡아!
길이다. 더는 갈 수 없어. 잠시만. 5년 이후에 징역에 처하면
1,000만 원 이상의 벌금과
민재님께 오면 계십니다. 빨리 가시죠. 피해자가 도착했어요. 이게 뭐 하는 거야?
여긴 몇 가방이야. 빨리 이 고수한 날 빨리 넣어. 수고했네. 왜 내 하나뿐인 감귤을 훔쳤지?
나는 서울 사람이지만 제주 하나뿐인 감귤을 먹기 위해서.
정말 나빠. 빨리 반성문을 쓰면 내가 만배과 함께 나갈 수 있게 해줄게.
참고로 반성문은 제주도를 대표하는 것과 그 이유야.
나는 닌자라서 이걸로도 칠 수 있어.
역시 닌자군. 빨리 빨리 다 썼으면 발표를 해.
일단 제주 대표 음식 감귤이고 새콤달콤하다. 그리고 제주 대표 목소리다.
목소리 높여.
좀요 제주의 문양유산이다. 문양유산으로 등재돼 있다. 한라산의 대표 산이다. 말등대 제주 해변에 있는 말 모양 등대이다. 됐습니다.
잘 썼군. 풀어주도록 하지.
만배과 함께 풀어주겠다. 지금까지 저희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